여러분 반갑습니다. 횃불공동체교회 오늘은 십육 강입니다. 오늘은 아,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아브라함의 믿음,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죠. 아브라함이 백 세에 얻은 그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음, 이 장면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바는 아, 우선 아브라함의 그 놀라운 믿음에 대한 내용이 아마 우리가 첫 번째 발견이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아브라함에게 신실하심을 드러내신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또한 이것은 이후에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이 이삭을 자기 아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치려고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유일한 독생자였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돌려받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제물로 사용하셨다는 점을 아마 우리가 미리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이십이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는 또한 무엇을 이 말씀을 통해서 얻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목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잡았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음, 이삭을 제물로 바치다. 아, 사실은 말이 좀 이렇게 좀 섬뜩하긴 하죠. 그러면 네, 이불 속 메시지 이걸 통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보시게 되면 이 모든 일이 있은 뒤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하실 때가 있죠. 그러니까 모든 우리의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시련은 아닙니다. 또 시험도 아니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성장하게끔 하시기 위해서 시험을 하실 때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이 대답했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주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끼는 아들, 여기 중요한 얘기가 나오죠. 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라. 거기서 내가 네게 지시할 산에서 그를 번제물로 바쳐라. 아마 청천벽력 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음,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또 하나님께서 어, 바다의 모래알 같이, 그 다음에 하늘의 별과 같이 자손을 대대만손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하시면서 유일한 어, 그의 아들이었던 뭐 이스마엘이 있었습니다만은 네, 사라와 사이에선 유일하게 태어난 이삭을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하시니 참으로 이해하기가 어려웠다는 거죠.
우선 이 시험에 관한 가장 중요한 우리의 생각은 이것이 되어야 됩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브라함의 영적인 순종을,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순복할 수 있는 것을 지금 시험을 통해서 물으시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었던 이삭이라고 하는 백세의 아들을 얻게 하셨던 그 이삭에 대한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셨던 것에 대한 감사함의 표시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는 네, 가서 그 아이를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려고 하는 장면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귀 안장을 얻었, 나귀 안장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젊은 두 종과 아들 이삭을 데리고 갔지요. 그는 번제 쓸 장작을 쪼갠 뒤에 하나님께 지시한 곳으로 출발했습니다. 아, 재밌는 장면은 아침 일찍이라는 장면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까요? 아, 잠을 못 잤을 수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아침 일찍 일어났다. 이거는 여러분들과 제가 한 가지 기억하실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자세가 필요한가? 천천히 갈 수 있겠지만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즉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한 거라 생각이 되어져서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그가 그는 그 어떠한 것보다 더 먼저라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재밌는 장면과 더 흥미로운 장면은 그 옆에죠. 사흘째 되는 날에 그가 눈을 들어 바라보니 멀리 그곳이 보였다. 아브라함은 젊은 두 종에게 말했다. 이곳에서 나귀와 함께 머물러 있어라. 아이와 나는 저곳으로 가서 예배하겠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너에게 돌아오겠다. 분명히 아브라함은 지금 예배하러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자신의 아이를 백세 얻은 이 귀한 아이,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지금 그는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 예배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근데 재밌는 장면은 바로 그 다음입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요? 우리가, 이 장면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너희에게 돌아오겠다. 내가가 아니었고요. 우리가, 즉 이삭도 함께 돌아올 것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어떤 의미였을까요? 아브라함은 네, 그의 마음속에 그런 게 있었던 거죠. 내가 지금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순종하는 것은 맞지만 하나님께서 나는 어떻게 할지 모르고 나에게는 어떠한 생각도 없고 나는 어떻게 할지를 전혀 지금 상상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이 아이를 나에게 다시 어떤 형태로든 어떤 어, 신비로운 하나님의 섭리든 간에 나에게 다시 돌려보내실 것을 믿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가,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 돼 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그러니까 어쩌면 자기가 죽이는 것은 현실일 수 있겠지만 내가 죽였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다시 나에게 돌려보내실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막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너에게 돌아오리라. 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러한 믿음이 참 우리에게 필요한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꾸 이제 자기 이름들을 아브라함으로 짓나 봐요. 아브라함 김 뭐. 제가 너무 존경하는 목사님도 영어 이름은 아브라함이시거든요. 네. 아브라함으로 지을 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번제에 쓸 장작을 가져다가 자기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신은 부싯돌과 칼을 챙겨 들었다. 두 사람은 함께 길을 떠나게 되죠. 어, 이삭은 매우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삭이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아버지, 그래 내 아들아. 재밌는 것은 네, 가는 동안 한마디도 안 했죠, 아버지가. 그죠? 네, 이유가 있습니다. 부싯돌과 장작은 있는데 번제에 쓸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대답합니다. 아들아, 번제에 쓸 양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마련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마련할 것이다. 이 믿음 정말 갖고 싶네요. 두 사람은 계속해서 길을 걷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시한 곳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그 위에 장작을 버려 놓았습니다. 그런 다음 이삭을 묶어 장작 위에 올려놨습니다. 아브라함이 손을 뻗어 칼을 쥐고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이었을까요?
하지만 그때 아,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그를 불렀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예, 말씀하십시오. 다급하게 불렀죠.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말라. 그 아이를 건드리지 말라. 내가 나를 위해 내 아들, 내 사랑하는 아들을 제단에 바치기를 주저하지 않았으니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는지 이제 내가 알겠다. 하나님의 천사가 모든 것을 막고 모든 것을 이제 다시 되돌리려는 장면이 등장하게 됩니다. 칼을 들었을 때의 아브라함의 심정, 그리고 이삭의 눈을 가리었을 때 이삭이 느꼈던 그 공포, 어떻게 생각이 되어지시나요? 아브라함이 고개를 들어 살펴보니 덤불에 뿔이 걸린 숫양 한 마리가 보였다. 아브라함은 그 양을 잡아다가 자기 아들 대신 번제물로 바쳤다. 아브라함이 그곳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마련하신다라고 했다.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다는 말은 거기서 생겨난 것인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이십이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십팔 절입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 사환에게로 돌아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에 거하였더라. 아멘. 지금 여기에서 한 가지 여러분들과 제가 주목할 것은 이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언약의 내용, 축복의 언약이 지금 다시 어, 재등장하게 되는 거죠. 또한 이것은 여기 있는 것처럼 여러분 자세히 읽어보시면 알 수 있는 것처럼 그것은 아브라함에게만 축복이 전해진 것이 아니라 또한 그곳 함께 있었던 이삭에게도 동일한 축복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삭의 믿음 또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고요. 또한 이삭의 믿음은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의 믿음과 같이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대상이 되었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것만 여러분들이 아셔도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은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믿음의 행위가 반드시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머릿속으로 우리의 지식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하나님이 실제로 나에게 오셨음을 또한 나를 이끄심을 깨닫는다 한다면 그 어떠한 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일에 믿음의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덴마크의 위대한 기독교 사상가였던 죄렌 키에르케고르는요, 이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윤리적인 것들의 목적론적 정지라고 얘기합니다. 말이 어려운데요. 네, 쉽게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이냐고 키에르케고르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그가 어떤 일을 하였길래 그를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 부르느냐. 그러면서 키에르케고르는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을 죽이려고 했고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에게 이 일을 감추었고 부족의 수장으로서 부족의 유일한 계승자였던 이삭을 죽이는 것은 전체 부족을 배신하는 것이었고 그 당시나 지금이나 사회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 특별히 아, 자기의 친족을 죽이는 것은 용서받지 못할 범죄인데 그러한 범죄를 저지르려고 했던 자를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 부르고 또한 성경은 하나님의 벗이라고 부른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라고 우리에게 반문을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정답은 이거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깊숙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것을 특별히 간섭하시는 그 순간 우리의 윤리적인 것, 도덕적인 것, 우리의 지식, 상식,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그것이 과거에 하나님께 나를 도우신 경험이라 할지라도 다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정지되어야 된다. 마치 얼음처럼 얼어 있어야 된다 얘기하는 거죠.
마치 우리가 법을 이야기할 때 어, 법대를 나온 교수, 아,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특별법이 있으면 일반법 위에 이 특별법이 먼저 우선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설명하는 것도 들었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움직이거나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또 신앙의 원리도 있고 성경의 가르침도 있습니다만은 아, 이러한 경우, 특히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매우 어, 특별한 경우이잖아요. 이런 경우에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강권적으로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요구하시는 게 있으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상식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오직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깨달아 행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야기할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우리의 이러한 모습들이 잘못했다고 얘기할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키르케고르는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홀로선 단독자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어떤 일을 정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이것은 오직 하나님과 나만 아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특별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기의 사랑하는 아내에게도 얘기를 못했고 또한 자기의 부족들에게도 이 얘기를 하지 않고 또한 자기의 아들에게도 어떠한 얘기도 하지 않고 오직 그가 물어보는 질문에만 답을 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물론 아브라함이니까 가능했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이 우리에게도 하나의 좋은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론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도 있고요. 또한 과거에 이렇게 했던 일을 되짚으면서 우리가 이때는 이렇게 하는 것이 맞아 라고 생각하겠지만 하나님 늘 새로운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고 여러분이 충분히 상의하지 않고 또한 하나님의 사람과 그 이야기를 나누지 않고 본인이 판단하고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그는 믿음의 용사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의 사람과 용사는 차이가 있다고 얘기하는데요. 이 그림은, 옆에 있는 그림은요, 어느 분이 자신의 목숨을 끊는 것이 아니고요. 저거는 믿음의 도약을 하는 장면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우리는 어느 한순간 믿음의 도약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주저앉고 돌아서거나 용기를 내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은 늘 거기에 머물러 있는 거거든요.
믿음의 용사가 된다는 것은 결국 이러한 믿음의 도약, 내가 보이지 않는 것에, 우리 지난주에도 우리가 찬양하면서 같이 했던 것처럼 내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눈이 뜨여질 때 보이는 것들을 믿다고 한다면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기꺼이 용기를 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옆에 그림을 보면요. 네. 아, 믿지 않는 학생들한테 이걸 보여주면 이게 뭔지 몰라요. 근데 아는 분들은 딱 보면 이거 알죠. 이게 아브라함과 이삭. 근데 이삭이 굉장히 많이 늙었네요. 네. 자, 우리 함께 질문할 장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우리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 우리에게 행하라 하실 때 우리는 너무 많이 재요. 너무 많이 생각이 많죠. 그리고 너무 많이 우리 자신을 의지하거나 다른 사람의 생각을 너무 받아들입니다. 믿음의 행위를 신실하게 하는가? 여러분, 정말 믿음의 행위가 모든 것을 우리에게 구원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우리가 믿는 자들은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자들은 믿음 행위가 반드시 따라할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아브라함처럼 삶의 우선순위가 잘 정해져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항상 맨 위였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하나님보다 더 높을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에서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함께 생각하기는 이겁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온 것인가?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받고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이 믿음이 더욱더 하나님을 향해서 더욱더 굳어져 가는 것, 더욱더 깊어져 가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최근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한 적이 있으십니까? 있으면 당연히 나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예비하셨어. 내가 보지 못하는 거였는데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길을 걸어가게 하시더니 마침내 나에게 이것을 예비하시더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자녀를 하나님께 데려갈 수 있을까? 분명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경배하러 간다라고 얘기합니다. 예배하러. 예배하러 갈 때 자녀를 데려오는 것. 자녀를 또한 내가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께 기꺼이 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녀를 하나님께 데려가십시오.
세상을 믿지 마십시오. 세상에 기대지 마십시오. 하나님 먼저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금요일은 우리가 창세기 이십사 장을 읽어오면 되겠습니다. 이삭과 리브가 이야기를 배울 텐데요. 음, 우리 교회도 네, 아, 우리 자매들이 있어서 우리 자매들을 위해서 저 가끔 이제 아, 그 기도 하거든요. 네, 배우자 기도 하거든요. 네, 좋은 놈 만나야 될 텐데 하면서 네, 우리 아, 형제들을 위해서는 네, 아, 좋은 네, 아내 만나야 될 텐데 하는데요. 우선 이삭과 리브가 이야기 매우 흥미롭습니다. 다음 주에는 좀 더 우리가 책을 읽어오시면, 네, 성경책 읽어오시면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으니까요. 네, 들을 수 있으니까 네, 좀 더 어, 흥미로운 시간을 갖길 원하고요. 다음 주는 또 아시는 대로 아, 그 고난 주간입니다. 패션 아, 위크라고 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한 주간 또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여러분의 삶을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우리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